농식품 수급 상황 확대 점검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농식품부 차관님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
농식품 수급 상황 확대 점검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9월 농축산물 및 가공식품 소비자 물가는 전년 동월 대비 각각 3.7%, 5.8% 상승하였습니다. 농축산물은 기상재해 등에 따른 공급 감소로 쌀, 사과, 배추, 닭고기 등 일부 품목의 가격이 높으나 공급 물량 증가로 10월 하순 이후 대체로 안정될 전망입니다. 가공식품은 물가 상승폭이 지속적으로 둔화되고 있으나 대외 여건 불안으로 물가 불확실성이 지속되는 상황입니다. 농식품부는 가을철 국민 장바구니 부담 완화를 위해 주요 농축산물의 공급을 확대하고 할인 지원을 강화하는 한편 식품업계 지원 및 소통을 강화하는 등 농식품 수급 안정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농축산물의 공급을 확대하겠습니다. 배추는 본격적인 김장철 이전에 수급 불안이 없도록 정부 비축 등 가용 물량 2,900톤을 시장에 충분히 공급하겠습니다. 사과는 계약재배 물량 15,000톤을 조기 출하하고 가공용으로 활용하던 비정형과의 시장 출하를 지원하는 한편 수급이 안정적인 감귤 소비를 촉진하여 수요 분산을 유도하겠습니다. 닭고기는 종란 529만 개 수입 및 계열업체 병아리 도입 확대 상황을 지속적으로 점검하겠습니다. 둘째, 소비자 부담 완화를 위해 할인 지원을 강화하겠습니다. 추석 이후 중단한 농축산물 할인 지원을 오늘부터 재개하고 쌀, 대파, 생강, 계란 등 주요 가격 상승 품목은 지자체, 농협 등과 협력하여 특별 할인 행사를 추진하겠습니다. 아울러 11월 본격적인 김장철에 대비하여 이달 중 배추, 무 등 주요 김장 재료에 대한 소비자 부담 완화 방안을 선제적으로 마련하겠습니다. 셋째, 식품업계 원가 부담 완화 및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가격이 높거나 수급 불안이 예상되는 식품 원료에 대하여 할당관세 추가 적용을 적극 검토하고 규제 개선, 수출 활성화 지원 등을 통해 가격 인상 요인이 최소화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농식품부는 장차관을 중심으로 수급 현장을 수시로 점검하고 소비자 단체, 식품업계 등과의 소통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식품 유통업계에서도 원가 절감, 생산성 향상 등을 통해 가격 인상 요인을 최소화하는 등 국민 장바구니 부담 완화를 위해 적극 협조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모두 발언을 마치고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에 대해 여름 배추 비축 물량 등 총 2,900톤을 10월 하순까지.